친구들 안녕하세요. 아, 우리 친구들이 오늘 나비로 변신했네. 안녕. 나비 안녕. 나비 안녕. 은찬이 나비 안녕. 오늘 이렇게 특별한 날이잖아요. 친구들이 이렇게 예수님께 축복받은 어린이 주일이거든요. 그래서 전도사님께서도 친구들에게 뭔가 보여주려고요. 마술 주머니를 가지고 왔어요. 보여줄까요? 아, 그런데 잘할 수 있을까, 전도사님이? 연습을 좀 하긴 했는데 친구들이 그래도 응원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하면 야! 이렇게 해주세요.
네.
하나, 둘, 셋, 야! 좋아요. 이 주머니는요, 오, 아무것도 없는 주머니예요. 자, 보세요. 진짜 없죠? 깜깜하네. 진짜 없어요. 자, 탈탈 털어도 없고요. 또 이렇게 이렇게 해도 없죠? 아무것도 없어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뭐가 나올 거예요. 오, 꼬물꼬물꼬물. 오, 진짜 뭐가 나올 수 있을까? 하나, 둘, 셋, 야! 해주세요. 아, 전도사님 연습을 하긴 했는데 잘할 수 있을까? 하나, 둘, 셋, 야! 오, 오, 생긴 것 같아요. 오, 뭐지? 오, 와! 예수님 사랑이네. 오, 마술주머니에서 예수님 사랑이 났어요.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크신 사랑. 예수님의 사랑은요 진짜 놀라워요. 보세요. 어? 나왔네. 사랑해. 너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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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우리 예수님의 사랑이 또 나왔네. 또, 오, 예수님의 사랑은요 이렇게 이렇게 한이 없어서 우리 모든 친구들을요 사랑해요. 이렇게 우리 모든 친구들을 사랑해요. 우리 박수 한번 할까요? 와, 예수님은요, 이렇게 사랑이 많으세요. 자, 이제 집어넣으세요. <laughs> 자, 쑥, 옳지, 옳지. 또 누가 받았죠? 자, 이제 거두는 거예요. 자, 여기 집어넣으세요.
서 있는 친구들 자리에 앉으세요.
옳지. 자, 자, 옳지. 고마워요. 고마워요. 자, 그런데요, 이렇게 사랑이 많은 우리 예수님이 그럼 화를 내실 때도 있을까? 우리 예수님이 이놈, 이놈 이렇게 화를 내실 때가 있을까? 없어요? 우리 예수님 화내신 적 없어요? 네. 진짜 궁금하네. 그럼 우리 정말 궁금하잖아요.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서 알아볼까요? 좋아요. 그럼 말씀 속으로 쏙 들어가 볼게요. 앉아주세요. 앉으세요. 자, 오늘은 우리 박아람 선생님과 또 우리 친구들이 나와서 말씀 속으로 우리를 인도해 줄게요.
성경 속 이야기를 따라서 다 함께 말씀 여행 떠나요. 고! 믿음의 이야기를 만나요. 너도 나도 모두 함께 만나요. 나도 따라갈래요. 성경 속 이야기를 따라서 나도 나도 말씀 여행 떠나요. 고! 성경 속 이야기를 따라서 나도 나도 말씀 여행 떠나요. 말씀 여행 속으로 고! 성경 속 이야기를 따라서 다 함께 말씀 여행 떠나요. 고! 믿음의 이야기를 만나요. 너도 나도 모두 함께 만나요. 나도 따라갈래요. 성경 속 이야기를 따라서 나도 나도 말씀 여행 떠나요. 고! 성경 속 이야기를 따라서 나도 나도 말씀 여행 떠나요. 말씀 여행 속으로 고!
아, 고마워요. 성경 속으로 또 우리를 데리고 가줘서 정말 고마워요. 아, 오늘은 오, 여기로 쑥 들어가 볼게요. 아까 우리 예수님 사랑 봤죠? 그렇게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엄마예요. 아, 엄마. 그리고 예수님의 사랑을 받은 우리 아빠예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하나님이 묶어주신 우리 가족. 와, 예수님의 사랑받은 엄마와 아빠가 오늘 우리 동네 예수님 오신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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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우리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대. 어서 일어나. 예쁜 옷 입고 꼭꼭꼭 밥 먹고 우리도 예수님 만나러 가야지. 와, 가자, 가자, 예수님 만나러 가자. 사랑 많은 예수님 우리를 축복하실 거야. 가자, 가자, 예수님 만나러 가자. 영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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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라. 오, 벌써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어요. 우리 예수님, 와, 여기 계시네. 예수님 정말 좋아해요. 사랑 많은 우리 예수님. 어? 그런데 우리 어린아이들이 예수님을 만나려고 깡총깡총깡총 이렇게 뛰어가는데 갑자기 안 돼! 안 돼! 예수님의 제자 아저씨들이 야! 우리 예수님 얼마나 바쁘신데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 상대한다고 얼마나 피곤하신데 쓰러지실 지경이라고. 너희들처럼 조그만 어린아이들까지 상대할 겨를이 없어. 저리 가! 저리 가란 말이야! 오, 어떡하죠? 오, 예수님 보고 싶은데. 그때였어요. 이 모든 것을 보고 계시던 우리 예수님요, 어디 계세요? 여기 계시죠? 우리 예수님이요, 그 사랑 많은 예수님이요, 헉, 세상에 얼굴이 울그락불그락 하시면서 심장이 쿵쾅쿵쾅쿵쾅쿵쾅 뛰시면서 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빙글 예수님이요 화를 내셨어요. 예수님이 노하시어 제자들을 꾸짖으셨어요. 여봐라! 여봐라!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말아라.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거라. 하느님의 나라가 이런 어린아이와 같은 자들의 것이니라. 오, 우리 예수님, 우리 예수님 화를 내실 때도 있네? 그죠? 처음 봤죠? 그런데요, 이렇게 우리 어린 아이들을 위해서는요, 예수님이 화를 내시기도 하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 아이들을 사랑했어요. 얘들아, 어서 오너라. 나는 너희들을 사랑해. 나는 어린이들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하시면서 우리 예수님이요, 아이들을 안으시고 머리에 손을 얹어 축복해 주셨대요. 우리 예수님 너무 멋지죠? 우리 박수 한번 할까요? 와, 그렇구나, 그렇구나. 우리 예수님 그런 분이셔요. 우리 그러면 우리 예수님을요, 다시 한 번 더 영상으로 만나볼게요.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들려주시는 말씀을 참 좋아했어요. 그래서 늘 예수님 곁에는 말씀을 들으려는 사람들로 가득했답니다. 어느 날이었어요. 그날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한자리에 모여 있었어요.
오, 진짜 사람이 많죠?
그런데 어떤 사람들이 자신의 어린 아들과 딸을 예수님께 데리고 왔어요.
어린 아이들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 아이들에게 손을 얹고 기도해 주시면 얼마나 좋을까. 하지만 이 말을 들은 예수님의 제자들은 화를 내기 시작했어요.
이봐요! 예수님이 얼마나 바쁘신데요. 아, 어서 애들을 데리고 가세요.
아, 맞습니다. 맞아요. 시끄럽게 아이들을 데려오면 어떡합니까? 아, 복잡하니까 얼른 가세요. 가요.
제자들은 끝까지 아이들을 돌려보내려고 했어요.
엄마, 무서워. 무서워.
아이들은 무서워서 울음을 터뜨리고 말았어요. 예수님께서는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보시고 화가 나셨어요.
너희는 왜 어린아이들이 나에게 오는 것을 막느냐? 막지 마라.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어린아이와 같이 순수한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것이다.
예수님께서는 아이들을 향해 이리 오라고 손짓하셨어요.
내 품으로 오너라.
아이들은 눈물을 닦고 예수님의 품에 안겼어요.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어린아이들을 품에 안고 머리 위에 손을 얹어 축복해 주셨어요. 어린아이들의 얼굴에는 기쁨으로 가득 찼답니다.
와, 우리 친구들도 오늘 예수님 축복 받았지요, 그지요? 이렇게 이렇게 우리 예수님은요, 어린아이들을 사랑하셔요. 그리고요, 전도사님도 친구들을 사랑해요. 알고 있어요? 전도사님 친구 사랑하는 거 알고 있어요? 그런데요, 전도사님은요, 누구한테 배웠는지 알아요? 누구한테 배웠게요? 예수님께 배웠어요. 그래서 전도사님도요, 친구들을 사랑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우리 선생님들도요, 친구들 사랑하죠? <laughs> 우리 선생님도요, 친구들을 사랑해서요, 이렇게 이렇게 열심히 섬겨주시는 거예요. 누구한테 배웠는지 알아요? 누구한테 배웠다고요? 예수님이요. 예수님께 배워서 우리 선생님들도 이렇게 우리 친구들 사랑하는 거예요. 박수 한번 할까요? 아, 감사해요. 이렇게 예수님께 배워서 엄마, 아빠, 이모, 삼촌, 어른들은요, 친구들을 사랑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은요, 지금부터 안심해도 돼요. 우리 어른들이요, 전도사님이, 선생님이요, 친구들을 지켜줄 거예요. 알아요? 그렇게 믿어요? 안심돼요? 친구들이요, 어떻게 무엇을 하든지요, 친구들을 지켜줄 거니까요. 친구들은 지금부터 안심해도 돼요. 그리고 마음껏 친구들의 꿈을 펼치면서 사랑하며 예배하며 배우며 자라기만 하면 돼요. 알았죠? 걱정하지 말아요. 전도사님 지켜줄게요. 예수님한테 잘 배웠어요. 네. <laughs> 그렇게 잘 자라주어서 고맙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여전히 우리 친구들 또한 축복하실 줄로 믿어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기도 손이 아기 나비 됐다. 팔랑팔랑. 없다. 기도 손이 엄마 나비 됐다. 어휴.
아, 우리 예쁜 나비가 많네. 없다. 기도손이 아빠 나비 됐다. 씩씩하게 난다. <laughs> 없다. 기도손이 기도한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예수님 친히 어린 아이들을 품에 안으시고 축복하시며 또 우리들에게 정말 중요한 교훈을 주셨습니다. 하나님, 그동안 우리들이 아이들을 제대로 또 지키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제부터는 그 예수님을 본받아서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게 하시고 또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자랄 수 있도록 하나님 정말 든든한 지원자가 될 수 있는 그런 전도사, 선생님, 엄마, 아빠, 어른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지금도 여전히 살아계시며 우리 아이들을 축복하실 그 주님을 믿습니다. 저희에게 지혜를 주시어서 이 아이들 잘 길러낼 수 있도록 또 멋진 하나님의 기쁨으로 우리가 키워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아주 잘.